전사의 모험 캡틴. 또사의 또홈.
그렇게 하죠.
아, 제발 beacon 그냥 놔두지 말고 좀 위에 무슨 유닛인지 좀 올려두면 안 되냐?
어디가 아프세요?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네. 뭐야, 메딕 됐네?
즉시 가겠습니다.
나이트, 주술사, 엘프, 승려, 디그 유충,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피에 굶주린 늑대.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나이트보다 승려가 더 단단지구만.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나이트와 승려, 엘프, 디그 유충, 그리고 주술사와 함께라면 우린 무적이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성기사, 성직자, 디그 번데기, 엘프 아처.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Defensive, 에너지 십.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이번 짝은 방어 타워가 많지만 딱히 다크 스윰이나 시즈 탱크가 없어도 뚫을 수 있게 해놨네. 데미지가 막 그렇게 안 세고 그냥 딱 쫄처럼. 냉동 맘모스. 야, 뭐야, 터렛 존나 센데? 이거 딱히 드론이 아니구나. 드론이 존나 센 거구나. 아니구나. 드론이 존나 센 거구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마린이랑 벌처가 병신이고 드론이 존나 센 거구나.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근데 이게 드론이 존나 센 게 아니고 vulture랑 마린이 병신인 거야. 이 씨발 울트라가 아머가 십에 체력이 육백이십인데 이거 이 진동형 이백이랑 일반형 오십오 마린 이걸로 뭐해?
수신 중입니다.
드, 드론이 센 게 아니고 드론 말고 병신인 거야. 아, 히드라 존나 세잖아. 이거 봐. 아머 이십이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laughs> 이, 삼 진화가 십창이고 또 마지막 구간은 존나 쉽고 또 그럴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야, 캐논 졸라 세다. 또, 또 타워야, 또 타워.
명령을 주십시오.
그놈의 타워. 많기도 존나게 많네.
시작합니다.
아이고, 그놈의 타워.
명령을 주십시오.
야, 씨발, 세 덩이도 안, 세 덩이도 존나 많은 건데 한 덩이 더 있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이거 힐 나와야 되는데 힐 안 나오면은 이거 못 밀어 이거. 데미지 오십 뭐야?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야, 이거 드론이 박아야지 뭐 어쩌겠냐. 드론이 박아야지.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명령을 주십시오.
야, 죽지마. 아, 미친놈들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죽지마. 야, 전사 약해. 박아.
명령을 주십시오.
데미지 십오야, 십오.
시작합니다.
야, 니들 이거 defensive 없이 되냐? 나 이거 캐논 못 뚫을 것 같은데, 진화해도. 아, 뭐야, 바로, 바로 앞이구나.
시작합니다.
힐이 아니고 업그레이드를 주네.
잡혔습니다.
이거 히드라 구간이 제일 위험하구나. 이거 울트라 구간은 딱히 상관없는데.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퇴마사!
아, 씨발 캐논 존나 세. 그냥 뒤에 짱 박혀 있어도 안 뒤지는 거를 그걸 굳이 몸을 던져가지고 뒤졌네. 야, 뭐야, 잠시만. 아이 씨발 뭐임? 뭐임? 데미지 뭐임? 백사십? 밸런스 또, 또 지랄 났네 진짜. 지랄 났어. 아니 아칸 씨발 저렇게 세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존나 뭉쳐놓으면 안 되지. 한, 한 두 개씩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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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놔야지. 이거를 오십오 stim marine! 오십오 stim marine! 디그 말고는 버틸 수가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백. 아 진짜 맵 씨발. 아칸 뭉쳐있는 것도 띠용했는데 오십오 stim marine 뭉쳐있는 건 또 뭐야? 디그 없으면은 절대 못 미는구만. 이거 씨발 디그가 사기인 게 아니라 디그 말고 딴 애들이 너무 병신인 거야 이거. 나 포함해가지고 딴, 딴 놈들이 너무 약해. 야, 아칸 데미지 봐. 씨발 체력도 존나 높은데. 진짜 이거 defiler랑 둘이서 다 해야 되는구만. 디그 one tool 게임이야 이거. 이걸 깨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아! 칼로 딱 없어지네 씨발. 야, 닥스 없냐 이거. 닥스 쳐서 스플래시 데미지만 받는 거 아니면은 이거 절대 못 버텨 이거. 아칸이 씨발 데미지가 백사십이야. 야, lurker 데미지 뭐냐?
아니 제발 맵 올리기 전에 테스트 좀 하고 올려. 공방에서 테스트 하던 어쩌던. 아 존나 세 럴커 씨발. 데미지 존나 세. 잠깐 몇백 하는 것 같은데? 한 백오십 정도 하네. 백오십. 씨발. 이백이네 이백. 백오십이 아니고. 제발 맵 테스트도 안 해보고 올렸다고 시키지 말고 공방, 공방에서 해보던 어쩌던 테스트 한 번만 딱 해보고 올려주면 안 됩니까 이거? 딱 한 판만 해봐도 뭐가 문제인지 눈에 딱 보이는데 이게. 이게, 이게 씨발 말이 되냐고 이게. 이거 힐이긴 한데 저 힐이야 업그레이드야? 힐이겠지? 업그레이드는 여기서 주고 뭐 마지막 전투 하던가. 아니, 아니 테스트 한 번만 해봐서 이거 밸런스 좀 잡고 올리면 안 됩니까 이거? 이게 또 밸런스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애들 다 한 울트라 정도 스펙으로 올리면은 저거 미친 백 단위 놈들 좀 낮추고 뭐 아무튼 다시 수정되면은 하는 걸로. 지지.